한미 국방장관이 현지 시각 14일 전시작전 통제권의 한국 전환 문제와 관련해 공개석상에서 시각차를 드러냈습니다. 서 국방장관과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이날 미 국방부에서 제52차 한미 안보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측은 전작권 전환 조건의 조기 구비를 강조하며 전환 의지를 드러냈는데요. 미국 측은 전환에 시간이 걸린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미국은 한미 방위비 분담금 문제와 관련해 주한미군 주둔 문제까지 언급하며 방위비 증액을 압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 장관은 모두 발언에서 전작권 전환의 조건을 조기에 구비해 한국군 주도의 연합 방위체제를 빈틈없이 준비하는 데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조건의 조기 구비를 통해 전작권 전환이 필요하다는 데 주안점을 둔 발언으로 풀이됩니다. 그러나 에스퍼 장관은 전작권의 한국 사령관 전환을 위한 모든 조건을 완전히 충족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라며 조건을 충분히 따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신중한 태도를 보여 전작권 전환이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